은퇴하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는 대신에 다시 책상에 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중장년층 이야기인데요. 오늘은 이 놀라운 자격증 열풍에 대해 한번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은퇴가 아닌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이들의 이야기는 지금 우리 사회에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을까요? 아, 이 한마디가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죠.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평생 가족을 위해서 정말 쉴 틈 없이 달려왔는데 막상 내 노후를 준비할 시간이나 돈은 부족했던 거죠. 바로 이런 막막함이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이 질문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책을 펴고 있습니다. 평생 쌓아온 경력만으로는 이제 미래를 장담할 수 없는 시대가 된 거죠. 과연 이분들은 어떤 답을 찾고 있는 걸까요? 자, 그렇다면 이분들을 다시 공부하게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돈, 아주 냉정한 경제적 현실 때문이에요. 그 현실을 한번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한 연구소의 조사 결과인데요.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아, 이 정도는 있어야 여유롭게 살겠다고 생각하는 월소득이 350만 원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내가 받게 될 거라고 예상하는 돈은 월 230만 원뿐이었어요. 이 차이가 바로 매달 매달 느껴야 하는 재정적인 압박의 크기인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숫자가 그 결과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매달 120만 원이 부족하다는 것. 이게 정말 엄청난 부담이거든요. 어떻게든 계속해서 돈을 벌어야만 한다는 압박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뭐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설문에 응답한 사람들의 절반이 내 노후 준비 부족하다고 답했어요. 미래가 얼마나 불확실하게 느껴지는지 딱 보여주는 대목이죠. 자, 그럼 이 막막한 현실 앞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정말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다시 교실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와, 이 증가세 좀 보세요. 정말 엄청나죠? 국가기술 자격증을 따르는 50대 이상 응시자 수가 불과 10년도 안 돼서 2배 넘게 거의 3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이제 배움에는 정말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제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어요. 성별에 따라서 인기 있는 자격증이 확 갈린다는 거예요. 남성분들은 주로 현장 기술직인 지게차 운전을, 여성분들은 서비스직인 한식 조리사 자격증을 선호하는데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아마도 각자가 생각하는 재취업 시장으로 가는 길이 좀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에게 이 자격증은 그냥 스펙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디딤돌인 셈입니다.
예전에 일했던 사무직 경력만으로는 더 이상 새로운 일자리를 찾기 힘든 노동시장에 다시 들어가기 위한 새로운 시작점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겠죠? 과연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요? 자격증을 따고 난 뒤에 마주하는 재취업의 현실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바라는 희망과 실제 현실 사이에는 꽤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전문성을 살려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바람과는 달리 고령 근로자들이 실제로 얻게 되는 일자리는 단순 노무직인 경우가 절반에 가까웠어요. 데이터를 보면 어떤 자격증을 따느냐에 따라서 기대할 수 있는 소득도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드러나요. 가장 인기가 많은 자격증이 반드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자격증은 아니라는 거죠. 타워크레인 운전기능사의 월급이 가장 높지만 사실 가장 많은 분들이 도전하는 지게차나 한식 조리기능사의 소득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거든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중장년 학습자들 사이에서 아주 흥미로운 미래를 내다보는 새로운 흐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게 정말 놀라운데요. 시니어들이 최신 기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인공지능, 바로 AI에 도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술 변화에서 가장 뒤처질 거라고 생각했던 세대의 그야말로 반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그냥 몇몇 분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AI 자격증 시험에 응시하는 사람들 5명 중 1명이 50대 이상이에요. 이 변화를 어떻게든 따라잡고 싶다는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66세에 AI 자격증을 취득한 이 전직 교사분처럼 어떤 분들에게는 돈보다 더 중요한 동기가 있습니다. 바로 세상과 단절되지 않고 젊은 세대와 소통하면서 계속해서 이 세상의 일부로 살아가고 싶다는 그런 열망이죠. 또 다른 분들은 AI를 일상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도구로 쓰고 계세요. 예전 같으면 복잡하고 오래 걸렸을 여행 계획도 몇 분 만에 뚝딱 짜고 건강관리도 더 체계적으로 하고 자료 찾는 시간도 확 줄이는 거죠. 삶의 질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 분 한 분의 도전을 따라와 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 사회 전체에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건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은퇴라는 개념 자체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의 핵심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은퇴를 모든 것의 끝, 역할 상실로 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새로운 역할을 찾아가는 역할 변화의 과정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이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도전 과제입니다.
사실 이건 한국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전 세계가 함께 마주한 과제죠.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일과 삶, 또 나이듦의 미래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